반갑습니다. 오늘은 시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명기 13장 3절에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라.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시험이 옵니다. 그 시험은 여러 가지 유혹을 통해서 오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을 시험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시험을 잘 통과하면 믿음이 굳게 설 수가 있고, 그 시험에 넘어지게 되면 환난을 경험하고 신앙은 퇴행을 거듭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신명기 13장에서 보게 될 것 같으면은 그러한 시험들이 몇몇 잘못된 지도자들에게서 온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어떤 경우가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이적과 기사를 통한 시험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우상들의 이적과 기사를 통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그런 신앙의 유혹들이 있습니다. 신명기 13장 1절로 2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너에게 보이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자라고 말할지라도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러한 이적과 기적에 너무 의존하게 되면 우리가 잘못된 길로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그러한 지도자들이 있어요. 이단 지도자들이 마치 자기가 어떤 놀라운 그런 기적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적을 통해서 너는 나에게로 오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초신자들은 이것을 참 구별하기가 힘들어요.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기적인지 아니면 그것이 이단 사설에 의한 기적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또 꿈으로 이렇게 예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꿈을 통해서 사람을 유혹하고 꾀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도 있지만 또는 이단이나 사탄이 주는 꿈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꿈을 다 인정하고 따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기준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모든 이사와 기적과 꿈은 하나님의 말씀, 즉 성경 말씀에 의해서 구별이 돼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 할 때 말씀이 기초가 돼야지 어떤 기적과 이적과 어떤 신비한 현상의 유혹이 되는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하는 유혹에서 벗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기도원에 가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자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뭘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기도하러 온 신자들을 많이 꾀어내는 경우를 많이 보는데, 기도원에 가면 그런 경고 문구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기도원에서 허락하지 않은 어떤 지도자들이 와서 뭐 안수를 해주거나 또는 이상한 예언을 할 때에 그것을 조심하라고 그런 광고까지 붙어놓은 그런 기도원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도 이단으로 이끄는 지도자를 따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정상적이고 건전한 신학교육을 받고 또 건전한 목회 과정을 겪지 않은 그러한 이상한 선지자들이 기적과 이적으로 우리를 깨어낸다고 했을 때에 거기를 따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선한 목자, 하나님의 올바른 종을 잘 따라야 하고, 그것은 역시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분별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명기 13장에는 그런 이단 지도자를 따르지 말되 아주 그냥 악한 선지자는 죽이라고까지 그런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13장 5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은, 이는 그가 너희에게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며 종되었던 집에서 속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게 하려 한다 그랬어요. 하나님을 오히려 따르지 못하게 하는 사람들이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행하라 명하신 도에서 너를 꾀어내려고 말하였습니다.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하나님을 배반하도록 하는 모든 유혹들, 이런 시도를 멸하되 아주 그냥 뿌리부터 뽑아내야 됩니다. 우리가 암 치료를 할 때, 항암 치료를 할 때 그 뿌리가 남아있으면 전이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그냥 끝까지 그 뿌리를 찾아내서 박멸을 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못하도록 꾀어나는 모든 그러한 행위들은 우리가 시도조차도 하지 말아야 되고 그 유혹에 솔깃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신명기 13장에서는 또한 유혹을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유혹이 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신명기 13장 6절로 8절에 보게 될 것 같으면 네 어머니의 아들 곧 네 형제나 네 자녀나 네 품의 아내나 너와 생명을 함께하는 친구가 가만히 너를 꾀어 이르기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 민족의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할지라도 너는 그를 따르지 말며 듣지 말며 긍휼히 여기지 말며 애석히 여기지 말며 덮어 숨기지 말고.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신앙의 가장 유혹적인 측면, 어려운 측면은 가까운 곳에서부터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 가족들이 우리의 복음 전도의 대상이 되고 가족은 가장 귀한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적인 입장에서 보았을 때 가족으로 인해서 믿음 생활이 어렵고 가족으로 인해서 우리 다른 신을 섬기게 되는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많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이 하나님 이외에 다른 신을 섬기라고 꾀어낼 때 단호히 맞서야 하는 것입니다. 가족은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그들을 인도해야 될 대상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가족이 있다면 단호하게 맞서서 그 유혹을 벗어나야 한다는 것이 신명기의 말씀인 것입니다. 신명기 13장 11절에 보면 무서운 얘기까지 해요. 만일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사람이라면 돌로 쳐 죽이라, 이렇게까지 무서운 명령을 합니다. 이 정도로 시험에 단호히 맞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13장 11절에 보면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여 이 같은 악을 다시는 너희 중에서 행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신앙의 유혹이 오고 시험이 올 때 단호히 맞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신앙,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모든 시도들을 단호히 물리쳐서 여러분의 신앙을 잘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살면서 여러 가지 믿음의 시련들이 오게 될 때, 시험이 오게 될 때 말씀에 굳게 서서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름으로 여러분의 신앙을 잘 지켜나가고 신앙이 더욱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